우리 같이 말씀으로 나아가기 전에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나그네 인생. 예, 왕 같은 제사장 선지자 인생. 아낌없이 주고 아낌없이 사랑하며 주 예수와 함께 살자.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은혜 많이 받으면 그 은혜가 우리로 아낌없이 나누게 하죠. 자, 오늘은 예수 사랑합니다. Jesus, I love you. 예, 그렇죠. 예수 사랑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매달 첫째 주에는 늘드림 친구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시작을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늘드림 친구들 잘 들어보세요. 자, 중요한 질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둘 다 좋아요.
네.
엄마가 좋아서 아빠가 좋고 아빠가 좋아서 엄마가 좋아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한번 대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속으로 엄마가 좋은지 아빠가 좋은지. 예, 큰 소리로 말하지 말고. 자, 그런데 여기 질문을 하나 더 할 거예요. 하나 더 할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은 엄마 아빠가 좋아요? 아니면 하나님이 좋아요?
하나님.
네. <laughs> 예, 이게 교육의 힘이에요. 여러분, 이게 교육의 힘입니다. 예, 교육의 힘이고요. 지난주에 저희 이제 한 아이랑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이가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아이들은 질문을 하고 이렇게 굉장히 심오한 질문을 합니다. 저한테 이제 아빠는 내가 나를 사랑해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는데 제가 바로 답을 못했어요. 왜 여러분 바로 답을 못했을까요? 예, 우리 바로 답을 못하는 이유는 내가 생각하는 정답과 내가 원하는 답이 이렇게 맞지 않을 때 이게 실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는 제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데 정답은 따로 있어. 그러니까 약간 이제 제가 막 교육을 했지만 머뭇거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제가 머뭇거리는 걸 보고 아빠는 얘기하더라고요. 아빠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딱 그냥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사랑의 대상, 예, 사랑하며 사는 삶으로 초대를 받았는데 우리가 가장 사랑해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하나, 둘, 셋.
하나님.
네, 예, 큰 소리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님.
예, 우리 친구들 기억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삶으로 초대받았어요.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 대해서 두 가지로 얘기했어요. 두 가지를 향해서 두 가지 삶을 배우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네, 첫 번째는 항상 하나님 사랑이에요. 자, 그걸 너무나도 잘 알지만 그게 어떠한 율법적인 하나님이 꼭 명령하셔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굉장히 풍성한 복들이 있어요. 이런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굉장히 귀한 만남들을 허락하셨어요. 아내를 만나고 교회 안에서 형제 자매를 만나고 내 육신의 가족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가족을 만나는 그런 복을 많이 누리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 복을 누리면 누릴수록 아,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참 귀하구나 이런 것들을 경험해요. 하지만 여전히 누구를 더 사랑해? 라는 질문을 받을 때면 헷갈립니다. 머뭇거려요. 왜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사람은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를 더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하게 될 때, 생각하게 될 때 저는 옛 신앙의 선배가 하던 말이 항상 떠오릅니다. 나는 내가 사랑했던 가족을 버린다. 나는 내 민족과 조국을 버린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가족을, 나의 민족을, 나의 조국을 더 진실되게 사랑하고자 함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말을 떠올립니다. 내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진리요 생명이요 참된 길인 그분 안에 참 사랑이 있음을 그래서 조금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 마음은 항상 양다리가 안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가운데, 하나님만이 사랑하는 가운데 그 열매로 온전한 관계, 아름다운 관계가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을 가족보다 더 사랑한다. 남편보다, 아내보다, 자식보다 더 사랑한다. 조금 이렇게 삭막한 말로 들리기도 하고 어려운 말로 들리기도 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랑의 삶을 생각할 수 있다면 그것은 그냥 인간에 대한 배신, 포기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사랑으로, 더 풍성한 자유의 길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누구를 가장 사랑해? 하나, 둘, 셋. 예. 자, 대답해 볼게요. 여러분, 다른 답은 있을 수 없고요. 예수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그런데 목사가 이렇게 강조하고 막 시키고 예수 사랑하라고 막 강요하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정말 예수를 사랑합니까?
정말 예수를 사랑하세요? 왜 예수를 사랑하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다른 누구보다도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하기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오늘 본문 배경은 요한복음 14장은 이제 예수님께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그리고 요한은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7가지 표징, 기적으로 소개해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과 만찬을 하시고 그 유명한 세족식을 하셨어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제자들은 상상할 수 없는 사랑을 부어주시면서, 보았느냐? 너희가 나를 스승이라 선생이라 부르느냐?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서로 사랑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주시면서 이제 죽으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14장은 예수님이 죽으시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으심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는 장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설명해 주고 계세요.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말씀을 하시죠. 14장 1절이에요. 그러니까 14장 1절에 사람들이 근심합니다. 그게 이제 14장 1절에 소개되고 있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하고 있는 예수님이 어딘가로 가신다고 하시니까 근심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떠나는데 그 길은 너희들이 올 수 없는 길이 아니라 너희들도 다 따라올 수 있는 길이야 설명해 주십니다. 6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 예비하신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올 수 없어 라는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 나를 통해서면 누구든지 아버지가 있는지 그 하나님의 나라, 참 기쁨과 평강과 의로움이 있는 그 나라 다 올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길을 어떻게 가는 것이냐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죠. 예수님을 따라간다? 예수님이 길이다? 예수님을 통해 간다? 그런데 그게 무슨 말입니까? 라는 질문을 우리도 하고 제자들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굉장히 명확하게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을 통해서, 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 간다는 말은 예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사는 걸 얘기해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삶, 예수님이 명령하신 그 계명을 지켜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집, 참 평강과 기쁨과 의로움이 있는 그 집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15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길을 따라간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처소에 참 기쁨과 자유, 안전과 풍요가 있는 그곳에 들어가서 누릴 수 있게 돼요. 예수님이 주신 계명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이 있죠. 예수님의 길을 따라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 여정을 위해서는 계명을 알고 계명을 힘써 지키는 것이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돼요. 말씀 그대로입니다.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지키는 계명이에요. 예수님 사랑 따로 계명 따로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컨디션이 됐을 때 지켜지는 계명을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시나요? 예수님 사랑하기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주신 굉장히 큰 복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줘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비록 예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마음이 없을지라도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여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 무엇인지 우리가 안다면, 그 선물의 가치가 정말 나에게 가치가 있다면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좀 더 기도하게 될 거예요. 좀 더 예수님 사랑에 대해서 열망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이 그 예수님 사랑, 계명을 따르는 자에게 주신 선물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그 선물은 바로 성령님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당신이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의 집에 너희들을 위한 거처를 마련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렇게 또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가야 돼. 너희들을 위한 그 온전한 평강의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가야 돼. 라고 얘기하셨던 그분이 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나는 가야 돼. 왜냐하면 내가 가야지. 내가 아버지께 구해서 그분이 너희들을 위해서 보혜사, 돕는 성령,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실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성령님이 가장 큰 선물, 축복이란 사실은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령님이 누구시고 무엇을 하시는 분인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세요. The Spirit of the Truth. 성령님은 The Spirit of the Truth, 진리의 영이세요. 17절, 그는 진리의 영이시다. 진리이신 성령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알지 못했던 진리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참 생명이 무엇인지, 참으로 귀한 것이 무엇인지 성령님은 직접 보여주세요. 항상 상황 가운데, 나의 불안정 가운데 불안하고 흔들리는 나에게 주님은, 진리신 성령님은 확신으로 찾아오세요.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님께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확실하게 확인시켜 주세요. 마태복음 3장 17절이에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 진리이신 성령님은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하시고 그 가치를 깨닫게 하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둘째, 항상 우리와 함께 하세요. 16절입니다. 영원히 너희와 함께 계시게 하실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고 약속하신 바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여져서 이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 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치른 그 예수님이 아버지에게 당당히 요구하실 수 있어요. 내가 그들의 죄를 눈보다도 더 희게 하였사오니 당신의 거룩한 영을 보내주십시오. 그 값을 치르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요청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거룩한 영을 보내주시고, 이제 우리가 깨끗하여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공로로 깨끗하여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청에 따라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실 수 있게 됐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을 우리 안에 사실 수 있게 하셨습니다. 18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부활하시고 나중에 오실 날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보내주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영원히 함께 하시게 하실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도 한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에게 성령님을 보내셔서 언제나 항상 함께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셋째, 예수님을 알게 하세요. 예수님을 알게 하십니다. 26절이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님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기적의 참 의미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일을 우리 가운데 하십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렇기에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경험하고 하나님 자녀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 자녀의 삶을 배워갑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여 당신의 계명을 따르는 자들에게 아버지와 함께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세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언제나 항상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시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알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이 성령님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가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와 함께 사시면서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진리를 알 수 없는 거예요. 성령님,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령님이 얼마나 귀한 선물입니까? 그런데 누구에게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얘기하세요? 예수님을 사랑하여 계명을 지키는 자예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주일에 예배를 지키는 자, 십일조를 한 번도 빠지지 않는 자, 신학 공부하고 목사 많은 사역을 하는 자, 성경에 대한 지식이 방대한 자, 불에 뛰어들 정도로 헌신한 자가 아니라 예수를 사랑하는 자예요. 예수를 사랑하는 자라야, 예수를 사랑해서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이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듭 설명하셨던 신앙의 신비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자녀됨의 의미를 참 깨닫게 하신 그 성령님의 함께 하심으로 풀립니다. 예수님이 14장에 굉장히 어려운 말씀을 계속 하시거든요. 10절, 11절이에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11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계셔. 이게 굉장히 어려운 말씀을 계속 하시면서 믿으라고 하세요. 그런데 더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가 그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연합 가운데 참여해서 그 연합에 동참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20절이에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그리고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신 아버지 성부 하나님과 하나이신 것은 믿기는 어렵지만 말이 되는 바예요. 그런데 그날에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하기 원하시는 것은 그 놀라운 연합 가운데 우리를 동참시키시겠다고 얘기하세요. 온전하신, 거룩하신, 부족함이 없으신 생명 자체이신 그 하나님의 연합 가운데 우리를 동참시키셔서 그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겠다고 얘기하세요. 이 풍성함, 이 신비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아버지께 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실 그 하나님 나라의 처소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아버지께 가셔서 성령님을 보내셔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연합을 의미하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의 거대하심을 생각할 때 먼지보다 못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그냥 깨끗함, 온전함 그 차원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놀라운 신비를 계획하시고 이루고 계세요. 그게 바로 신앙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입니다. 그런데 이 참 난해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하지만 이 놀라운 신비는 우리 세상의 지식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억지로 믿으려고 해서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이성 너머의 세계예요. 그런데 그 이성 너머의 세계에 계신 하나님이, 그 모든 만물을 다스리신 그 하나님이 너무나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를 사랑하면, 그래서 그 예수의 계명을 지키면 내가 나의 영을 보내서 이해시켜주고 그 신비에 동참하는 하나 되는 신비를 누리게 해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진리의 영이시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영광스러운 영원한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시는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이 경험되지 않고서는 이 신앙의 세계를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거듭 말하지만 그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나를 사랑할 때, 그 사랑 안에서 내 계명을 따를 때 내가 그 영을 보내주겠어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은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사람이 있죠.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를 가장 사랑하시나요? 오늘 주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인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시나요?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를 사랑하면, 나를 사랑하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스스로에게 많이 질문했습니다. 아침에 기도하면서, 금요 예배 가운데 기도하면서 스스로 물어요. 내가 주를 사랑하는가? 내가 정말 예수님의 가치를 아는가? 사랑하는 자에게 허락하신 그 성령님의 그 귀함을, 그 선물을 기대하는가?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예수님이 보여주세요. 내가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알게 된 그 예수님을 보게 해주십니다. 가난한 자와 병든 자, 약자와 연약한 자를 찾아오신 예수님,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죄인들을, 길 잃은 영혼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세요. 오늘 요한복음 14장 이전에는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구원하신, 치유하신, 생명을 주신 놀라운 이야기들이 소개됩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야곱의 우물에 여인을 찾아오신 예수님, 예루살렘 베스다 연못가에 38년 동안 누워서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고 모든 소망을 잃고 누워있는 병자를 찾아오신 예수님, 수천 명의 배고픈 무리를 먹이시는 예수님, 날 때부터 맹인되어 살던 그 비참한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예수님, 나사로의 죽음에 슬퍼하는 마리아와 마르다와 함께 가슴 아파하시는 예수님, 결혼잔치의 기쁨을 회복시키시고 죽음이 잔치가 되게 하시는 그 예수님, 요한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소개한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 많은 이야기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내가 예수님을 온전히 온 맘 다해 사랑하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 한 가지는 예수님과 같은 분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만큼 사랑할 만한 하나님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 당신과 같은 신은 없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말고 누구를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다 알아서 이해해서가 아니라 나에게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절로 나옵니다. 잠시 기도하면서 20살 외롭고 어디를 가야 할지 알지 못하고 장래도 불투명하고 스스로에게도 실망해 있는 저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그리고 저를 만나주신 예수님, 그렇게 내 자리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다시 기억하면서 눈물이 났어요. 낮은 자, 연약한 자를 찾아오시는, 그래서 일으켜 세우시고 생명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예수님과 만한 분은 없습니다. 우리 함께 그 낮은 자리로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사랑하기만 하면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성령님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좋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시 일어나셔가지고 같이 함께 예수 사랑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